안녕하세요. 이제 이천시 공동구매 한 곳입니다. 지금 일곱 대 공동구매 하는데요. 조금 그 저희 시세보다 조금 싸게 드렸습니다. 그래서 오늘 공동구매 한 집들 한 집 한 집 찾아뵈면서 설치해 드리고 어, 전기 다 배선 연결해 주고 사용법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. 자, 작업 시작하겠습니다.
그래 끌어 끌어서 잘 끌어. 저게?
아, 이거 괜찮아요. 바퀴가 달려 있어서 괜찮아요.
아,
예.
갖고 달려서
예, 바퀴가 있어가지고.
여기 있으면 좋지.
그럼 거기 올라 전기선만 다 돼 있어, 여기는.
바퀴가 저 틈에 낄 수도 있으니까요.
아, 두 대만 싣고 올렸나 봐.
예.
네 대 실으려 그러다 찌그러질까봐.
어, 여기다.
어디다 놓으실 거예요? 예.
전기선도 다 돼 있어, 이쪽으로 여기는.
아, 예.
거기가 아주 완전 싹입니다.
여기 전기선까지 다 돼 있어요, 여기는.
저쪽 뭐 다섯 대 팔아도 별로 재미가 없는데 그런 재미, 그런 맛이라도 있어야지.
여기는 우리
<laughs> 재미가 없는데.
제일
사장님 저번에 인터넷 검색해 보세요. 그게 우리 거 보신 거야.
하나만 바꿔, 하나만 바꿔. 그럼 어디에 환풍기 어쪽이죠?
아,
한 통이 한
거기요, 거기.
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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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
아니 이쪽에 거기에 이쪽을 열도 둘이 끄니까 뭐 상관없지 뭐 이건 아무거나 이쪽에 해도 되니까 이거는 아무거나 욕심이니까 뭐.
아니 저게 모기장 있는 게 좋지 않나? 네, 그건 아니.
아주 여기서부터 시원하고 좋아요. 아주.
예, 그렇지.
나 이렇게 작업장이 시원했는지 몰라서.
아, 껍질 벗기려고.
아,
금요일날 금요일날 저쪽 가서 딱 하니까 막 사모님이 박수 치더라고. 막, 와, 막 너무 좋다고.
이게 이건가?
됐죠? 이거는 이쪽으로 많이 보내요. 그러면 습이 이쪽 밖으로 안 하고 안으로 들어올 수 있어요. 그럴, 그럴 때는 제 생각에는 열어가지고 막걸리병이나 페트병 하나 여기다 이렇게 해놓으셔요.
아.
이렇게 놓으면은 혹시 바람이 밖에서 이쪽 안으로 많이 이렇게 들이닥쳐도 이렇게 열어놓으면 이쪽으로 되니까 지금 막 바람이 엄청 들어온대 이쪽으로.
요거죠, 통이. 아니, 사장님 이거 나오다가 이거.
예, 예, 예. 예. 그러니까 거기서 바람이 이쪽 안으로 오면은 이쪽 안으로 습이 찰 수가 있어요.
아, 이거 여기 이거.
예, 그게 습이 빠지는 구멍이에요.
아니 저기
예.
예.
저기로 닥터만을 접어서 뚫어 흘러게
그래, 그래. 내가 그거 하려고 그러는 거네, 지금. 아무 봐도 이게 다 그거 해가지고.
어떤 회사 전에 탱크 좀 설명서 와, 봐봐.
그러든지
뭐 이렇게 좀.
합판으로 짜서 구멍 뚫어가지고 내든지.
예. 다른 집, 지금 다음 집은 어디에?
요구했어.
여기 여기 옆집.
아, 그래. 거기요?
여기 여기.
아, 저 집이요?
네.
어차피 차로 가야 되겠군요.
예.
커피 드세요.
예.
아이고, 저, 뭐 태풍이 오나 보다.
아, 바퀴가 달렸구나.
뭐가 있어 좋네.
올렸어요. 그러니까는.
원래 안 쓰실 때만.
어디로 이제 봐야지.
저기, 가지. 가지, 호박, 고추 말고 좀 연한 거 얇게 쳐서 할 때는 항상 온도를 한 오십 도에서 오십오 도 놓으세요. 예.
고추는 몇 도나요?
고추는
고추는 그냥 이거 이렇게 누르면 돼. 한 번만 누르면 돼.
한 번만 누르면 돼요?
누르면은 삑 하면 됐어, 이거.
자동 자동으로?
예.
아.
한 번 누르면
아니, 치, 치는 거는 이걸로 치고요?
돼. 예.
치는 건 이걸로 치고.
저는 저,
요거로 딱 치고, 요 고추 모양이 이게 고추 그림이야.
어. 예, 예. 그러면,
그럼 막 이게 제각기 막, 막 이렇게 돼 있을 거야, 나중에 하면은.
예.
그러면 고추, 고추를 처음에 따다가 하루나 이틀 후숙을 시키잖아.
예, 예.
숙성시키고 안 익은 거는 놓고 잘 익은 거는 여기 다 씻어가지고 담아도 되고 여기다 해가지고 막 물 뿌려서 씻어도 되고, 어떤 분들은 고추 많지 않을 때는 요렇게 고추 집어넣어 놓고 하루 냅두더라고, 안 털고. 여기다가 여기다 냅뒀다가 닫고 닫고 요거로 이렇게, 예, 이렇게 해서 가만히 있어요. 됐어. 이렇게 하면 이제 말라.
딴 거 안 누르고 이거만 눌러요?
예, 하루 반, 하루 반, 하루 반
이런 거 안 눌러?
아니, 이거 이제 시작은 이거 눌러놓고 해야지.
이틀이면. 그럼 요렇게 맞춰진다고. 고추가 기본 세팅은 요렇게 해서 딱 나와요. 요렇게 해서 나오는데 고추 품종에 따라서 다 달라.
얼마에? 육십 도인가?
고추 피가 이렇게 두꺼운 것도 있어. 이만한, 막,
그렇지.
네.
이만한 것도 있고.
예, 예.
그런 거는 달라. 이게 더 조금 더 말라야 돼.
더 말라야 된다고.
그리고 첫물고추, 첫물이냐 처음에 따는 거냐 두 번째 딴 거냐, 두 번째 세 번째 딴 게 제일 좋다며.
그때 그 눌러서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나서 그냥 딱 꺼지고 한 번만 해놓으면 계속 계속 치고 갔다 또 온도 갔다 올라갔다 하면 돼요.
근데 첫물이나 두 번째 요런 거하고 마지막하고 또 달라 조금. 그때는 조금씩 조절하면서,
낮춰?
온도를.
예, 조금 고추가 이렇게 나온 거 색깔 봐서 조금 진하다 싶으면은 한 육십 도만 나, 딴 거 건들지 말고
낮춰?
어.
조금 내리고, 온도를 내리면 시간을 더 높여야 돼요.
처음에는
좀 더 말려야지.
이게 설명서 여기 다 있지요?
설명서 다 있진 않고요. 고추만 전문으로 하면은 그냥 이렇게 해서 말리시면 되고,
그냥 우리는 그것만 눌러,
우리 고추만 할 거야, 고추.
모르면은 저기 선생님들한테 물어봐.
고추만 누를 거예요.
고추만 할 거야, 우리는. 딴 거 할 거 없어.
선생님들이 두, 두세 번만 해보면 박살.
한 번만 누르고 그냥 내비둘 거예요.
예, 그렇게 내, 요렇게, 요렇게 누르고 해가지고 봐요.
그래도 되죠? 예.
됐어.
음.
그러면 요게 엄마 마음에 딱 들어. 색깔도 먹고 너무 좋아. 그런데 요렇게 했는데 조금 더 말렸으면 좋겠다. 그러면 다음에는 요거를 서른여섯 시간이 아니라 시간을 한 몇 시간 더 늘리면 되지.
나오면 안 말리면 햇빛에 널어야지 뭐.
아니야.
그거 좋지.
예?
그거 좋아.
그저지?
예. 왜냐하면은 태양초 만드는 법 해가지고 엄청들 얘기하시지.
덜 말리면. 예.
여기다가 어떤 분들은 한 육십오 도에서 일곱 시간 물 켜.
음.
저기 저기.
한, 한 다음에 그냥 밖에다가 말려. 네?